안산 고잔역 옆, 이곳은 한때 수인선 협궤열차가 달리던 자리에 놓인 무궁화호 폐차입니다. 이제는 북카페로 탈바꿈해 과거의 궤도와 오늘의 전철이 교차하는 풍경 속에 조용히 시간을 머금고 있습니다. 경전선, 대구선, 경부, 호남 전라선. 한때 이 기차는 끝없이 철길을 달리며 그 존재를 증명했지만, 이제는 멈춘 폐차와 그 곁을 지나치는 4호선 전철이 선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 열차는 더 이상 달리지 않지만 녹슨 흔적과 낡은 자취에는 수십 년간 수많은 사람들을 실어 나른 기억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고단한 일상을 견디던 사람들, 새로운 시작을 향해 달리던 사람들, 지금은 이렇게 멈추어 서서 책을 읽고 사색하는 공간이 되었네요. 그 긴 세월 동안 고생 많았다고, 이제는 조금 쉬어도 괜찮다고. 문을 열고 기차 내부로 들어서면 창문 너머로는 4호선 전철이 쉼없이 오가지만 이 안에서만큼은 세월이 느리게 흐른 듯 합니다. 오래된 기차의 객실은 이제 책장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누군가의 손때 묻은 책들이 가지런히 놓여 이곳을 또 다른 여행지로 만들어주네요. 멈춘 풍경과 달리는 풍경이 나란히 보이는 이 자리에서 저는 잠시 음악을 들으며 자연과 책이 주는 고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과거와 현재가 마주하는 이 순간, 제가 읽고 있는 책도 또 다른 시간의 연결고리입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이반의 프랑스에서 몸으로 90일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알프스 시골에서 호스트의 가족이 되어 일하고 살아갑니다. 돈 없이 여행하고 일상의 현지인으로서 함께 밥을 먹고 별 밑에서 밤을 보내며 삶의 순례를 실천했던 기록이죠. 이 북카페에서 책장을 넘기다 보면 마치 프랑스 산골 마을 산로 옆에서 새벽 이슬을 느끼던 그 시간을 겹쳐 마주하게 됩니다. 책의 잔잔한 리듬이 폐차의 고요와 자연스레 이어져 작은 교감이 이루어지죠. 독서는 단순한 정보 소비가 아니라 시간을 걷는 행위입니다. 책장을 넘기며 나도 한 걸음씩 누군가의 삶 속으로 떠나고 철로 위 시간, 농가의 일상, 알프스의 풍경을 함께 품는 순간이지요. 바로 옆을 빠르게 달려가는 전철과 책 속 프랑스의 천천히 흐르는 시간. 이 대비 속에서 우리는 속도보다 깊이, 화려함보다 고요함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발견합니다. 독서란 결국 나만의 속도로 자연과 관계 맺는 또 하나의 방식입니다. 철도는 멈췄지만 마음의 궤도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책이라는 매개로 또 다른 여행을 경험합니다. 마치 오래된 무궁화호처럼 우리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게 새롭게 쓰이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로이서의 여정을 함께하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